이거 맞아? 어떻게 앉아야 돼? 응.
엉덩이를 빼서 나마스테 からせーのナマステ。
엉덩이를 빼서. 아, せーの나마스테. 아, 안녕하세요, 준짱.
안녕하세요. みっちゃんです。
저희가 운동을 시작한 지 약 일주일 정도 됐고요. 지금 뭐 공원에 운동을 간다거나 홈트를 한다거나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제가 처음으로 오늘 커플 요가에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밑장의 경우에는 일본에서부터 5년간 요가를 단련한 달인, 저는 태어나서 요가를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거의 뻣뻣의 정석인데 <laughs> 오늘 밑장이 여러 가지 한 9가지 동작을 준비를 해왔어요.
당했어. 응.
그러니까 제 준비 운동부터 진짜 고난이도 동작까지 커플 요가를 어디까지 성공할 수 있는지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침 일어나자마자 근본이 됐지.
제주 커플은 어디까지 성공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じゃあストレッチいきましょう。
はい、ストレッチン.
기본ストレッチからいきましょう。じゃあお尻を出して、お尻を外に出していただいて、 이렇게 코로 숨을 쉬어야 돼요.
はい。お尻엉덩이를 왜 이렇게 꺼내는 거야? 아, 입으로 숨 쉬면 안 되고?
입으로 숨으면 안 돼요. 코로.
몇 초 해야 돼요?
그걸 꼭 여기까지 갖고 와셔야 돼요. 이렇게 손을 잡아주세요. 제 손도 잡아주세요.
아, 이거 뭐야? 으아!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숨은 코로 쉬고 코로 뱉고
아, 나 진짜 뻣뻣한가 봐. 우와! 오, 이거 운동 많이 된다. ちょっと待ってね.
갑니다.
ちょっと待って.
피고, 허리 피고, 숨 쉬고.
아, 이때! <laughs> 야바!
오빠 나한테 가면 안 돼.
에, 야바, 야바.
얼굴 주름 생겨요. 웃으면서.
우와.
다음 동작 갈까요?
네. 우와, 땀나.
갑니다.
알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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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디 손?
손 주세요.
어, 여기 손?
네.
잠깐만. 잡고.
할 수 있겠어?
와칸나. 이거 맞아? 아, 벌써 힘들어.
이렇게 손을 이렇게 크게 피시고, 크게 피시고, 이쪽을 고양이 같이 이렇게 해요.
응, 손을 피고. 응? 응, 몸을?
응, 이거 등짝을 뱉으세요.
응.
그리고 허리를 이렇게 엉덩이를 끼내주세요.
아, 이렇게?
엉덩이를 더 끼내주세요.
업그레이드 고양이 아니야?
오케이.
응, 업그레이드 고양이다요.
何これ、これ。
다리 안으로. 그렇지. 오.
어디를? 나이스 때려. 애기 못 갖는다 그러다가 <laughs> 큰일 난다. 난 아주 쉬운데? 자, 숨 뱉으시고요. 자, 잘 하셔야 됩니다. 오, すごいすごい 이게 돼? すごいすごい. 뒤로 뒤로 쭉. できる?すごい 여보. 3, 4, 5, 6, 7, 8, 9, 10. 우와, すごいすごいすごい.
이거 응, 아까 자세를 가봐.
이렇게 해서 아, 이상하게 보지 마.
손을 밑에다가 바닥에다 잡고 간다.
응. 아, 이렇게? 아, 고만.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오빠 키가.
잠깐만, 이거 맞아? 이거 맞는 거니?
응, 더 가야지. 더 가야 되는데.
여기까지라고 하자. 빨리 해, 자기 동작을 해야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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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빨리.
다리를 잡아 그냥 편하게.
아까
그러면 이렇게 이런 건가 봐.
잠깐. 나니 하야크. 올려.
여기지?
응, 올려. 올려. 하나, 둘, 셋. 아이.
일단 이거
와, 와, 진짜 힘들다. 우와, 우와, 와, 이거.
그냥 요가라는 게 쉬운 게 아니야.
できる. 아, 뭐 너무 가벼워.
가볍잖아.
깃털 같아. 또 맞대네. 팔도 나한테 기대고 다리도 쫙 펴. 아, 나 준비 다 했어.
오빠 생각보다 힘이 없다.
뭐가 없어. 방금 내가 비행기 몇 번 태워줬는데 무슨 소리야. 근데 한 번쯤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재밌어.
저도 되게 몸치고 뭔가 몸이 유연하지가 않은데 그래도 할 수 있는 동작들이 많네.
응. もう一回やる？
응?
もうワンセット。
もうワンセット。ナマステ。ナマステ。大丈夫です。
ナマステ。
ナマステ。そば。
ソハ
여러분도 집에서 꼭 coupleyoga 해보세요.
ナマステ。
나마스테. 나마스테.
楽しかった。もう一回やろうよ。
무리 무리 무리.